세이노의 가르침. 돈이 되는 시간의 법칙. 나는 지금 시간을 보내는 사람인가, 시간을 쓰는 사람인가? 부자는 시간을 소비하지 않는다. 시간을 투자한다. 흐르는 시간 크로노스를 의미 있는 시간 카이로스로 바꾸는 사람. 그게 바로 부자다. 세이노는 말했다. 시간을 먼저 투자하는 자만이 돈이 되는 시간의 주인이 된다. 지금 당신이 책을 읽고 배우고 실행을 준비하고 있다면 그건 이미 돈이 되는 시간이다. 돈이 되는 시간은 지금 당장 돈을 버는 시간이 아니라 미래의 대가가 주어질 시간을 만드는 과정이다. 누군가는 쉬는 시간에 드라마를 보지만 다른 누군가는 같은 시간에 삶을 설계한다. 이 둘의 일 년 뒤는 절대 같을 수 없다. 당신의 하루가 재미없는 시간으로 느껴진다면 그건 아직 돈이 되는 시간을 만들지 못했기 때문이다. 당신의 시간은 어디에 쓰이고 있는가? 그 답이 당신의 부를 말해준다. 구독해주시면 매일 좋은 소식을 전달드립니다.